안녕하십니까. 하위 십 퍼센트 불행을 몰고 다니는 재수 족박은 트럭커입니다. 이 씨바 아주 오늘 어제 오늘 이틀 연속 당착 하나 못 받으면서 야상으로 인천 쓰레기 두 군데 아주 갔다 왔더니만은 오랜만에 아다리 화성 받으니까 또 이지랄 하네요. 이지랄 십 킬로미터 남겨놓고 지금 서평택 아이씨 지나서 분기점 있는데 지나서 옆에 불이 나가지고 통제를 하고 있어요. 통제를 하는데 처음에 하행선만 통제를 했다고 하는데 지금 상행선까지 지금 같이 막고 있어요. 지금 안 간지 이십 분도 넘었어요. 이 씨발 가가지고 개근해놓고서 딱 그 구내식당 가서 밥 먹고서 기다리려고 했더니만은 좀 아다리 좀 만나보네 하니까 오늘도 역시 재수하고는 진짜 씨발 재수하고는 담을 삼은 이 병신 같은 도태 인생입니다. 진짜 씨발 되는 일이 있어야지 이거 씨발. 지금 뭐 나와서들 구경하고 뭐하고 아주 지금 난리 났는데 옆에서들 막 짜증내고들 있고 이 씨발 아주 이거 되는 일이 이렇게 없어요. 되는 일이. 아다리 좀 조금 맞나 싶으면은 꼭 이지랄 와가지고 꼭 진짜 생각지도 못한 것들이 와가지고 꼭 아다리 진짜 아주 씨발 다 조져놓고 있고 진짜 아주 씨발 이건 인생이 사람 자체가 문제인지 내가 불행을 끌고 다니는 사람인지 아 진짜 아주 뭐 이렇게 되는 일이 없습니다. 이렇게 사람이 진짜 그 가면 딱 한 줄씩 떠가지고 진짜 씨 점심 딱 먹고서 쉬고서 딱 내리고서 오면은 이쁘게 퇴근할 수 있는데 오늘도 조졌어요 진짜. 이거 언제 나갈지도 모르겠고 하행선만 막고서 그냥 저기 불이나 끄면은 되는 거를 왜 상행까지 막았는지는 모르겠는데 상행에 뭐 막고서 소방차가 와가지고 불을 끄는 것도 아닌데 여튼 지금 재수 족박아가지고 차라리 저 서평택 분기점으로 나가가지고 조암이나 이렇게 나갔으면 되는데 발안 아이씨 지금 씨발 육 킬로미터 칠 킬로미터 남겨놓고서 지금 이 지랄하고 있는 거예요. 아 진짜 아주 씨발 밥도 못 처먹고 이게 뭐 하는 짓이야 맨날.